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홍보대사 이홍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제십오 회 초록우산 산타 원정대 산타 선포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울산 지역 저소득 가정 아이들의 크고 작은 소원에 귀 기울여 크리스마스의 기적을 이루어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여주신 산타 여러분들께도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천칠 년에 시작한 초록우산 산타 원정대가 벌써 열다섯 살이 되었습니다. 아, 작년부터 시작된 코로나십구로 울산의 많은 가정에서도 위기를 겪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위기 속에 처해 있는 저소득 가정 아이들을 한 집이라도 제대로 돕기 위해서 올해 아, 울산에서 산타 레이스를 진행했다고 들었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보여주신 따뜻한 마음에 그 가정 아이들은 삶의 고비를 이겨내고 내일을 시작할 수 있는 용기가 될 것이 틀림없습니다. 추운 겨울, 모두가 힘든 요즘 우리 주변을 더욱 더 돌아볼 줄 아는 아, 따뜻한 리더 산타들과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관계자 여러분들이 있어서 우리 사회가 더욱 따뜻해짐을 느낍니다. 아, 저도 말이죠. 어린이재단의 홍보대사로서 어린이들의 행복한 세상 만들기 위해 힘을 보태겠습니다. 아, 다시 한번 이천이십일 년 제십오 회 아, 초록우산 산타 원정대 산타 선포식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따뜻한 리더 산타 여러분들은 사랑의 마술사이십니다.